이런 생태계적 질적 성장이 조금씩 조금씩 더 나아가야 될 우리의 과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소셜벤처는 양적으로 빠르게 성장했고 어떻게 보면 스타트업들이 겪었던 길처럼 고도 성장을 추구하는 그런 상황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좋은 일이죠. 그러나 여러 가지 부작용과 남아있는 과제가 많다는 것, 이런 부분들에 기본에 있는 많은 분들이 또 챙겨주시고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강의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 들어오셨나요? 지금 카메라에 안 보이시는 분들이 많은데, 네, 이- 일단 먼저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기술보증기금 소셜벤처 실무연수, 소셜벤처 판별 기준에 대해서 강의를 맡은 소셜벤처 가치평가센터의 김나리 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손이라도 흔들어 주세요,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네, 제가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소셜벤처 판별 기준에 대해서 강의를 맡았는데요. 작년에는 서서 강의를 했었는데 올해는 다행히 앉아서 강의를 해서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오른쪽에 채팅창 띄워져 있거든요. 어, 올해는 무조건 채팅을 하는 것으로 제가 정했습니다. 그래서
벤처혁신사업부 김근숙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삼십 분 동안 진행할 내용은요, 음, 임팩트 보증에 대한 것입니다. 음, 임팩트 보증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먼저 사회적 경제기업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고, 두 번째로 사회적 경제기업 중 하나인 소셜벤처기업, 마지막으로 소셜벤처기업 지원제도인 임팩트 보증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잘 들어오고 계신가요? 네, 오늘 오후 시간에 제가 임팩트 투자 관련돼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저는 임팩트 스퀘어 도효명입니다. 오전에 또 제가 녹화한 강의를 보셨을 텐데 이번에는 투자, 그것도 임팩트 투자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더 구체적인 사례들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주식회사 갓다의 고재성이라고 합니다. 오늘 어, 저희 회사와 서비스에 대해서 소개를 할 수 있는 시간을 배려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바쁘신 시간 할애해서 어, 이 세션에 참가해 주신 많은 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채팅창을 통해서 저희 서비스나 아니면 사업에 대한 궁금하신 사항들은 어, 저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편하게 어, 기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회적 가치의 등수는 없다라는 네, 주제로 사례 발표를 맡게 된 네, 업드림 코리아 이지웅입니다. 네, 화면으로 보시는 분들은 조금은 생소하실 텐데요. 왜 저렇게 남자인 대표가, 그것도 젊은 대표가 왜 생리대를 만들었을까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오늘 강의의 마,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강의의 저희 마지막은 이제 어, 조금 어려운 내용으로 시작할 것 같은데요. 임팩트 가치 측정 방법, 임팩트 개념과 아이엠피고요. 어, 저는 이 강의를 맡은 임팩트 스퀘어의 윤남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요 지금 이 강의가 이제 마지막이라서 조금 더 힘을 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뭐 연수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